기도하겠습니다. 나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라는 대단한 피난처를 가진 우리입니다. 오늘도 나에게 안식처를 주셔서 어두운 저녁을 안전하게 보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나는 주님으로 인해 피난처를 얻으며 살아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나선 이 길에서 안전을 지켜주시고 일하는 모든 곳에서 함께하여 주소서. 내가 생각하지 못한 일이 생길지라도 주님께서 해결자 되어 주소서. 아버지께서 성중에 함께 계시면 우겨쌈을 당하여도 안전하다 하셨으니 그러한 보장이 오늘도 허락됨을 믿습니다. 돌아갈 곳이 있는 사람은 언제나 여유가 있는 것처럼 아버지라는 대단한 피난처를 가진 나도 쫓기듯 전전긍긍하지 말게 하소서. 아버지를 믿는 믿음이 나를 든든히 지키고 있음을 알고 담대하고 여유있고 평안한 하루를 살게 하소서. 세상 것은 내게 부족할지라도 주님은 나의 것이기에 가진 자의 여유가 내 하루에 넘쳐나게 하소서. 집이 있는 자는 퇴근길이 기쁜 것처럼 내 인생의 퇴근길을 기다릴 수 있게 하신 나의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주님 만날 날을 기다립니다. 나의 돌아갈 곳 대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59편 16절 말씀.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이심이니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9장입니다. 히브리서 9장 말씀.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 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났습니다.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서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기로는 받아들여야 할 것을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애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합독하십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이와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아멘. 히브리서 9장 23절에서 28절까지 전체 9장 내용 전체 내용 중에서 1절에서 7절 말씀은 성막과 성막에서의 예배라는 주제로 말씀을 내용을 언급하도록 언급하겠습니다. 사도는 여기서 성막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막은 두 부분으로 나뉘어서 안쪽 부분을 둘째 장막이라 하고 바깥쪽 부분을 첫째 장막이라고 불렀습니다. 사도는 또한 이 장막의 양쪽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첫째 장막에 있던 것들은 1절에서 5절 말씀에 보면 등대입니다. 결코 등대는 결코 비어있거나 꺼져 있는 것이 아니라 등잔불이 항상 타오르며 밝혀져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막에는 창문이 없기 때문에 이 등대의 빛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빛은 의의 태양이신 그리스도께서 비춰주시고자 하는 온전한 빛과 비교하여 볼 때 단지 등잔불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상과 그 위에 차려져 있는 진설병입니다. 상은 등대 바로 맞은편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두움 속에서 그의 상 앞에 다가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빛으로 주님의 몸을 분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생명의 떡이시며 아버지의 집에는 이 양식이 충분하고 또한 넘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부터 신선한 떡을 공급받을 수 있으며 특히 매주일에 더욱 그러합니다. 사도는 둘째 장막 안의 성소, 내부 즉 지성소라고 불리는 곳에 무엇이 놓여 있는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기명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금향로입니다. 이 금향로는 향을 담아두거나 향을 태우도록 만드는 그릇입니다. 사면을 순금으로 싼 언약궤입니다. 4절이 되겠습니다. 언약궤 안에는 무엇이 있으며 언약궤 위에는 무엇이 있는가입니다. 첫째로는 언약궤 내부에 있는 것들입니다. 먼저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금 항아리가 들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광야에서 헤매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기적적인 방법으로 먹이셨던 일을 기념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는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로 잊지 않게 하고 또 이후에도 하나님을 불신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는데, 이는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로 잊지 않게 하고 그 또 이후에도 다음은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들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아론과 모세가 놀라운 일들을 행했던 하나님의 지팡이였습니다. 또 이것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게 하실 그리스도의 상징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언약의 비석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비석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율법이 기록되어 있었고 이것을 중요하게 보존한 것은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존중과 우리 역시 마땅히 그 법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둘째, 이 언약궤 위에는 무엇이 있었는가? 5절 말씀의 속죄판입니다. 이 속죄판이 언약궤를 덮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순금으로 또 되어 있었고 언약의 비석이 들어있는 언약궤를 완전히 덮을 수 있는 크기로 만들어졌습니다. 이것도 역시 그리스도와 그의 온전하신 의의 전형으로 그 의가 하나님의 율법을 감싸기에도 충분하며 우리 모든 죄를 덮으실 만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영광의 거룩, 이것은 속죄판을 덮고 있으며 하나님의 거룩한 천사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6절 말씀에 사도는 그 장소에서 시행되었던 예배와 의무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일반 제사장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수행하기 위하여 첫 번 장막에 들어갑니다. 이곳은 제사장 외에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장소입니다. 일반 제사장들은 첫 번 성소에만 들어갈 수 있었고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은 사형에 해당하는 죄로 간주되었습니다. 두 번째 장막인 안쪽 장막에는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7절입니다. 이 지성소에는 대제사장 위에는 아무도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천국에는 그리스도만이 자신의 권리와 공로로 들어가실 수 있다라고 합니다. 대제사장은 피 흘리는 제물이 없으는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없고 우리도 오직 그리스도의 피에 의지하였으만이 이 세상에서나 혹은 이 다음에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7절 말씀의 대제사장은 먼저 자기 자신과 자기 죄를 사함받기 위하여 또 제물을 드려야 했습니다. 그리스도는 율법 아래 있는 누구보다도 뛰어나신 분이시며 대제사장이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자신을 위하여 희생 제물을 드려야 할 아무런 잘못도 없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것은 사역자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도들을 위하여 중재할 때 그들이 먼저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서 자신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를 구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율법 시대의 대제사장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백성들을 위해서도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일을 계속해야만 했습니다. 반면에 우리의 대제사장은 그의 백성들을 위하여 제사를 드리는 일을 잊지 않으십니다. 즉 그는 이 땅에 거하는 자기 백성들의 유익을 위하여 자신의 대속의 공로에 의지하여 호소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8절에서 14절 말씀은 그리스도의 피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도는 장막에 대한 규례를 통하여 성령께서 우리에게 전하시고자 한 의미를 전달해 줍니다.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이 열려있지 않았었습니다. 8절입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자유롭지 못했으나 이제는 하나님께 나오는 길을 완전히 활짝 열어놓으셨습니다. 9절 말씀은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에 불과한 것이었습니다. 어떤 예물과 제사도 드리는 자의 양심까지 깨끗하게 할 수 없었습니다. 9절입니다. 그것들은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공포를 벗겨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것들을 통하여 그는 그 당시의 죄에서는 벗어날 수 있었지만 죄로부터의 완전한 구원에 이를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계약이 있을 때까지만 구약의 제도는 존속하는 것입니다. 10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구약의 규례는 영원히 지켜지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다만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약속되었던 더 좋은 것들이 실현될 때까지만 지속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 아래 있으므로 율법 아래 있던 사람들보다 훨씬 더 큰 유익을 얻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좀 더 나아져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더욱 나빠질 것입니다. 11절과 12절 말씀을 보면 사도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에게 편지하는 만큼 당연히 그리스도가 율법의 제사장들보다 한없이 높으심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11절에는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구약이 장래 나타날 것에 대한 그림자라면 신약은 구약의 성취입니다.
약속들이 성취될 때, 즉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와 그의 제사장직에 의지할 때 장래의 모든 좋은 일들은 성취될 것입니다. 모든 좋은 일이란 곧 하늘나라의 상태로 되는 것으로 거기서는 구약과 신약이 모두 성취될 때이며 그때 영광의 상태는 은혜의 상태를 원정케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11절 말씀에 더 크고 온전한 장막의 대제사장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의 몸 곧 그의 인성은 복된 처녀에게 임하신 성령에 의해 잉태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새로운 방법, 즉 새로운 창조 질서입니다. 창조 질서인 것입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인 그리스도는 구약시대의 대제사장이 소와 염소의 피를 들고 지성소에 들어간 것과는 달리 자신의 피를 들고 하늘에 들어가셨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은 단번에 천국에 들어가셔서 영원한 구속을 얻으셨습니다. 성령께서는 구약의 희생제물의 효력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13절에 보면 율법하의 희생제물의 피의 효능은 육체를 정결케 하는 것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피의 효력은 훨씬 더 큰 것입니다. 14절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피의 효력은 다음의 사실, 즉 그리스도께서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의 흠도 하나의 죄의 오염도 없는 자신을 하나님께 희생 제물로 드렸다는 사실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피의 효능은 무엇인가 입니다. 이 피는 죽음에 이르는 행실로부터 양심을 깨끗이 하기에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죄된 영혼과 양심에까지 효과를 미칩니다. 이 피는 우리로 하여 하나님께 봉사하는 삶을 살게 하며 성령의 은혜로운 감화력을 통하여 영혼을 거룩하게 하여 재생시킵니다. 히브리서 9장 15절에서 20절 말씀에는 그리스도의 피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복음은 여기서 언약으로 다뤄주고 있습니다. 계약은 양자간 혹은 다수간에 자기들의 권리하에 있는 어떤 일에 대하여 체결한 합의입니다. 이 합의는 합의서 내용에 밝혀둔 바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방법으로 그 효력을 발생합니다. 그러나 유언은 일방적 유언자의 자의에 의해서 와여 선포되는 행위입니다. 이 유산은 유언자가 정해놓은 유산 상속에게 수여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유언자가 죽은 후에 그 효력을 발생합니다. 15절 말씀에 그리스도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는 율법 혹은 첫 언약을 범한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부르심을 입은 자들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기에 합당하도록 자격을 부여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새 언약이 효력이 발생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가 죽는 것이 필요하였습니다. 사도는 이것을 두 가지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모든 유언의 일반적 특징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16절입니다. 어떤 재산이나 권리도 유언자가 죽기 전에는 상속이 집행될 수 없습니다. 18절과 19절 말씀에는 피 없이는 세워지지 않았던 첫 언약에 따라 모세가 취했던 특별한 방법을 들어서 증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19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소나 염소의 피를 용납하셨고 이러한 방법으로 은혜의 계약이 구약을 섭리하여서 유효하게 하셨습니다. 19절 말씀에 모세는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들에게 상세히 전하였다고 합니다. 그 다음 모세는 송아지와 염소의 피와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들어 이 피를 뿌렸습니다. 모세는 이 피와 물을 우슬초와 붉은 양털에 묻혀 다음의 것들에게 뿌렸습니다. 첫째, 율법과 언약의 책에 뿌렸습니다. 둘째, 사람들에게 뿌렸습니다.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에게 뿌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무런 유익도 얻지 못함을 의미합니다. 모세는 또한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고 말하였습니다. 셋째, 장막과 모든 그릇에도 그 피를 뿌렸습니다. 이는 모든 희생과 희생 제물과 예배가 오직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만 열납된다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히브리서 9장 23절에서 29절 말씀에는 그리스도의 피의 효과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들도 23절 말씀에 정결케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은 하늘의 모형이며 이 성전 안에서 하나님과 사귀는 것은 그의 백성에게 있어서 곧 지상에 있는 하늘나라인 것입니다. 본래 원형은 모형보다 더 좋은 법입니다. 그러므로 원형은 모형보다 더 좋은 제물을 들여서 거룩하게 구별하여야 합니다. 이 하늘에 있는 것들은 은혜로 시작하여 영광으로 완성되는 복음의 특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희생이 율법의 제물보다 훨씬 더 훌륭하다는 것은 명백합니다. 그러한 점은 다음과 같다는 것입니다. 첫째, 24절 말씀에 희생제물이 바쳐진 장소가 더 훌륭하다는 겁니다. 율법 아래에서 바쳐진 것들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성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희생제물은 자신이 직접 들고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 앞에 바치셨습니다.
둘째, 희생의 제물 자체가 더 우월한 것이었습니다. 26절 말씀입니다. 율법시대의 희생 제물은 각각 짐승의 생명과 피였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희생은 그리스도 자신의 몸이었습니다. 즉 그는 자신의 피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피야말로 말할 수 없는 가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셋째, 율법하의 희생제물은 반복해서 드려야 했습니다. 이것은 율법의 불완전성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희생은 온전하여서 한 번만 드려지고 그것으로 모든 목적을 이루기에 충분하였습니다. 23절입니다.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려 죄를 없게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넷째는 율법하의 제물은 효험이 없는데 비하여 그리스도의 희생은 효험이 있다는 사실에서 그리스도의 희생이 우월함을 알 수 있습니다. 율법의 제물은 제물 그 자체가 죄를 씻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단번에 드린 희생 제물은 죄를 완전히 깨끗하게 제거하십니다. 27절 28절 말씀에는 사도는 하나님이 인간에 대하여 정하신 바를 말함으로써 이 논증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뜻에는 두 가지 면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반드시 죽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잘 죽는다는 것과 한 번만 죽는다는 것은 믿는 자들에게 위로가 <coughs> 됩니다. 그러나 죄를 가지고 죽는 사악한 죄인에게는 두렵고 무서운 일입니다. 죽은 후에 그들에게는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인간에 대한 불변의 섭리입니다. 인간은 죽어야 하고 심판을 받아야 하는 대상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하나님의 정하신 뜻은 그리스도는 많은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여 단번에 제물로 바쳐져야 합니다. 그가 자신의 죄 때문에 희생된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하여 상함을 받으셨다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자신을 바라본 사람들의 구원을 위하여 재림시에 오실 것입니다. 일찍이 그는 죄된 인간의 모습을 하시고 이 땅에 오셨으나 재림 시에는 백성들의 죄를 담당하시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의 재림은 그를 바라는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한 것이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그때 그들을 온전하고 거룩하게 하실 것입니다.
핵심 내용을 보겠습니다. 9절에서 9장 1절에서 10절 말씀은 구약 제사의 불완전성에 대한 언급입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완전한 희생 제사가 요구될 수밖에 없었던 당위성을 시사하기도 합니다. 9장 15절 말씀은 중보자 그리스도입니다. 아담은 타락하기 전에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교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범죄한 후에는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이때부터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가 요구되었는데 구약시대의 제사장들이 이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러나 그들 역시 불완전한 인간이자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존재였으므로 완전한 중보자가 요구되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완전한 인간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제물과 중보자로 삼으셨습니다. 묵상합니다. 9절에서 9장 2절에서 5절 말씀 성소와 지성소입니다. 성소에는 등대와 진설병과 상이 놓여 있습니다. 등대는 7개의 등장과 22개의 꽃받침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저녁부터 아침까지 성전을 밝히기 위해 켜두었는데 이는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진설병은 발효되지 않은 고운 가루로 구운 떡으로 12개씩 상 위에 놓여졌으며 이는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합니다. 상은 진설병을 놓아두는 곳이었습니다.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장소로 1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이 안에 들어가 제사를 드리던 곳입니다. 그 안에는 언약궤가 있고 이 언약궤 속에는 십계명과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들어 있습니다. 9장 2절에서 12절은 제사의 불완전성과 완전성이라는 말씀 내용 보겠습니다. 묵상해 보겠습니다. 구약의 제사는 항상 제사장을 통해서만이 할 수 있는 제한성이 있었습니다. 옛 언약의 제사를 통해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는 있었으나 인간의 죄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는 없었습니다. 신약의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새 언약을 말합니다. 새 언약은 천상의 성소에서 이루어졌고 죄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했으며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친히 제물로 드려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다른 제사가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진정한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9장 15절에서 21절 말씀에 새 언약의 중보에 대해서 묵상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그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진 언약을 새롭게 하고 우리를 죄에서 새롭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와 율법의 노예에서 자유케 되었으므로 우리는 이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9장 18절에서 21절 말씀에 언약의 동기와 가정이라는 내용으로 묵상합니다. 최초의 언약은 출애굽 후 언약의 주체인 하나님께서 객체인 모세에게 말씀하셨고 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모세는 선포된 언약을 책에 기록하고 하나님은 열 가지 언약을 돌비에 직접 기록하셨습니다. 그 모세가 피의 제단을 쌓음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언약이 확정되었습니다. 오늘 9장 2절에서 5절 말씀을 성소와 지성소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성소와 등대와 성소는 등대와 진설병과 상이 놓여 있습니다. 성소에는 등대는 7개의 등장과 22개의 꽃받침으로 이루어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녁부터 아침까지 성전을 밝히기 위해서 또 켜두었다고 했습니다. 이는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전해드렸습니다. 진설병은 발효되지 않은 고운 가루로 구운 떡인데 12개씩 상에 놓여졌으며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상은 진설병을 놓아두는 곳입니다. 지성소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장소로 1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이 안에 들어가 제사를 드리던 곳입니다. 그 안에는 언약궤가 있고 이 언약궤 속에는 십계명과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들어있습니다. 9장 2장 2절에서 10절 말씀은 구약 제사의 불안전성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항상 제사장을 통해서만이 할 수 있는 제한성이 있었습니다. 옛 언약의 제사를 통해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는 있었으나 인간의 죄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는 없었습니다. 9장 11절과 12절은 신약 제사의 완전성입니다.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게 합니다. 신약 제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새 언약을 말합니다. 새 언약은 천상의 성소에서 이루어졌으며 죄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했으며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친히 제물로 드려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다른 제사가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 우리의 진정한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9장 15절에는 새 언약의 중보란 무엇을 뜻하는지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진 언약을 새롭게 하고 우리를 죄에서 새롭게 해주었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와 율법의 노예에서 자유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9장 18절에서 21절 말씀은 언약이 처음 맺어진 동기와 과정입니다. 출애굽 후 최초의 인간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최초의 언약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언약의 주체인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객체의 모세는 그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전했습니다. 모세는 선포된 언약을 책에 기록하였고 하나님은 10가지 언약을 돌비에 직접 기록하셨습니다. 모세가 쌓은 제단은 피의 제사였고 이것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언약이 확정되었음을 의미합니다. 9장 22절에 죄의 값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사망, 대속을 위해서는 피 흘림의 속죄가 필요함입니다. 피는 생명을 뜻하고 피 흘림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이렇듯 죄의 값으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위해 그리스도께서 대속의 보혈을 흘리심으로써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룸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죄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